나이스. 나이스. 숏들, 숏들 더.
폭 하나 넣어놨어요? 나이스.
와.
컨디 열고 있어. 아, 저, 저 펌스 열고 있어요, 드림이.
수류탄 투척! 이거 터지긴 해요.
분명 클.
버닝 조심해요.
롱포.
수류탄 투척!
버닝 조심.
냉삼이.
숏만 쳐줄래?
컨디버닝 나온다. 쇼스에서 컨디버닝이었어.
원점 나올 것 같은데. 어디 찍을까요? 두 명 열고 있을까요?
네. 이제 하나가 머리 롱퍼 가거나 머리 올 것 같은데.
롱포, 롱포, 롱포.
오른쪽이.
좌우도 점프 뛰는 거 조심해.
왼쪽 클.
어, 왼쪽 위아래.
쇼스. 바닥 둘에 쇼다포. 바닥 라플이 둘.
와우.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앞에 숏 땡겼었네.
어?
숏 보는 중.
폭 하나 쳐볼게.
롱포.
점프, 점프.
기자.
맞냐.
좌우도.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하나도.
사.
하나도 짤.
반샷. 숏, 숏, 숏 뜨시고 라플 곤 두 대 맞으면 죽고 하나 반샷. 숏.
왼쪽에 있을까?
컨디번이.
아.
길어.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반샷. 라플 곤 두 대 맞으면 죽고 숏들이었어요.
삼 단 뛰실래요? 쇼딩건 할게요.
쇼딩, 까비.
하나 아, 하필 임스나 있네.
머리 피 오십, 늘고.
제가 열고 있는 거죠.
어, 쇼트나.
그냥 뛰었고. 응, 중컨지.
아,
흑마들이었다.
잘했어요. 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잊지 마세요.
일단 할까요, 이거?
폭 빼고 가죠, 뭐.
아, 폭 뺄게, 그냥.
자, 진짜 딱이.
왼쪽에 샷, 숏들.
하나 더.
저보다 잘하시면 좀 곤란한데요.
숏들, 숏들. 오른쪽에 있어. 위에서 나, 숏들 둘.
아,
굳이 쇼에서 안 싸워도 돼.
아, 라, 어, 러비야, 이거?
위에, 이거, 왼쪽 옷가게, 왼쪽 옷가게 꼽고.
우와.
아, 반샷이야?
제,
야, 라플이 너무 아파. <laughs> 아, 씨. 반응을 못하겠어.
엉탕, 민망해.
아, 다운, 다운.
나이스. 아, 머리 따는 진짜 아니잖아.
나 피클, 이거.
짧게 하나만요.
하나, 둘, 셋. 폭 하나, 어, 두 개 남았는데.
아, 이거 왼쪽이, 아, 반응 존나 빨라, 일 등.
주합도 폭 하나 더.
수다포.
포끝.
저 패스할게요.
부팅 넣을게요.
예.
점 뛸게요.
하나, 둘, 셋. 슛.
쇼딘. 쇼딘, 아, 이걸?
아, 뭐하는 애야? 나, 아니.
까비, 까비.
아, 러브샷 떴어. 아, 기분 겁나 나쁘네.
그,
아, 진짜 빡세다.
라플 한번 더 아.
얘네 목표가 오해인가?
라플이 진짜
전진 주세요. 압록, 압록이었어. 아!
압록다운 압록.
서로 냄새 깠는데 압록이네.
잘했어요. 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잊지 마세요.
폭 하나 더 넣었어요.
네, 그렇게 하시죠.
쇼트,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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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쇼셋, 쇼딘의 쇼,
라플 다운, 라플 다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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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그 다음에 쇼다폭, 쇼다폭에 지금
아, 둘 다 반피하래. 둘 다 반피하래.
둘 다 필.
중계 하나에 쇼, 허덕짜리.
그렇지. 죽일 다운.
꿀부.
나이스, 반마루.
와.
<laughs>
와, 삽진일라.
나이스, 반마루.
아, 킬도 되고.
라플 주니까.
얘네, 예, 얘네 웬만하면 슛 안 버려요.
알겠습니다.
독사대기 무조건 있거든요.
쇼딘.
슛이나.
아, 필, 십사 필, 불어. 삼십오.
아, 속상하네.
링포 하나만.
롱폭 조심해요.
하나도 클리어.
왼쪽인가?
아, 머리를 그리는데.
롱폭.
그거 필이에요.
좋아, 좋아.
규하.
롱폭.
롱폭. 길짤, 폭 끝. 뭐 가실래요?
저폭 있거든요.
길짤에 뭐 하실래요?
부팅 열 개야, 이거. 한명 삼면, 이거 원점 하든가 패스하자.
길 깎게요.
폭 짧게까지.
패스하고 흔들어야 돼.
이거 사도.
둘, 셋.
하나, 둘, 셋.
사오도 따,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먹었어.
왼쪽.
슛 안 싸워도 돼요.
왼쪽에 오른쪽.
쓰리깡 라플 다운.
손목이 왼쪽.
왼쪽 싸.
나이스.
살아있어, 살아있어.
에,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됐다, 킬해야겠다, 이거. <laughs> 집중해야겠어, 이거.
아.
이번 라운드 올려볼래요?
지금 바로 해볼래요? 자, 길,
짧게.
뭐, 저, 저, 내가 올릴게, 내가 올릴게.
제가 길을 갈게.
오케이, 오케이.
인포 하나만.
하나, 둘.
올쇼!
일자.
중길.
중길, 중길, 중길에 쇼다포.
셔포.
쇼다포 하나 더.
아, 폭 존나 많이 봐.
기다려봐요. 이거 오른쪽 위에, 아, 하나 못 찍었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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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 다운.
일 문 조심.
삼 밀리, 삼 밀리, 삼 밀리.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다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
저보다 잘하시면 좀 곤란한데요?
아, 얘네 개빡세다, 진짜.
일, 이 등이 존나 잘한다.
라플 너무 빡세요.
음. 숫자가 봐, 이거 안 나온다, 아예.
네, 이거 하는 곳이죠?
팔백 초크?
폭 다 했어요.
저보다 잘하시면 좀 곤란했어요.
나이스.
숏들, 숏들 더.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잊지 마세요.
폭 하나 넣어놨어요.
아,
리벤지 샷.
나이스.
와.
와!
잘했어요. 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레드팀
뭐야?
잊지 마세요.
폭 피하려고 슈팅했다가 칼 뻔했어.
아, 다행이다. 내 분리가 아니어서 다행이다.
아.
아, 누가 빠지고. 아, 이거를.
마흔이 꼬머리.
근데
한디.
불킹 나온 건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하나 더 반사. 피, 피 따길, 리금 피 따길.
길게 한번 버려볼래요? 예. 네.
수류탄 투척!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
라, 라, 라플, 라플 피.
아직 없고. 앞에 필이래.
반패하래.
독사 오른쪽 갔다.
일일일 해리.
길게 실각방에 한번 뛰실래요?
잠시만, 이렇게 길게 하나 버릴게. 독사 빠질 건데. 로커, 로커. 하나 필!
이거, 이거 레드 컬러 필, 레드, 일 등 필.
길게 삐, 길게 삐으로, 길게 삐으로 좀. 아홉.
일, 이 등 둘 다 피반 아래 아닌가?
머리 앞에 따.
나이스. 다, 다운.
일, 이 등 반시야, 피자, 피자.
나이스.
아, 왜 반샷이야, 씨!
성공. 레드팀
총 버렸어, 우리.
마루님.
예?
유튜브, 유튜브
<laughs>
머리풀로 오늘 삼십 분 채우세요.
아, <laughs>
됐다. 유튜브 제목. <laughs> 도발. <laughs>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정면. 정면. 아, 이거 씨.
뭐야?
<laughs> 아, 이거 내가 씨.
라플 사운드 안 들려요? 라플 뿐인가?
아, 내가 너무 개똥 싼다.
삼빠.
격자.
네.
격자에 총괄 쓰나?
이미 라플, 아, 이게?
정말클. 어, 삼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그 마른님. 그, 그, 그 빽샷 나가는 거 있잖아요.
헤헤.
와.
어, 꼈어.
앉아주세요. 하면, 하면 앉아줘요.
꼈어. 어, 이거, 이거, 노캐리, 이거, 갸, 갸루? 갸루 캐리? 어, 뭐야.
저, 저 할게.
어, 뭐야, 뭐 자살한다고요? 뭐야, 뭐야.
아싸, 플레이 봐야지.
나, 나올 때 말 좀 해주세요. 뭐야.
정면.
삼박다. 장난하죠. 아직.
아우!
까비, 이거 지금 정면 없고, 격자, 격자 쪽, Y자 이제 삼박 열었겠다, 열면.
라플폭 없다. 라플폭 없다. 라플폭.
아, 삼박.
오, 오픈.
어, 이게 안 맞아?
불피해드릴게요.
지금 삼박에, 라플 왼백둘, 왼백둘, 왼백둘.
설만 안 주면 되고, 왼벽들.
지금 왼백둘?
둘 다 똑, 똑같은 캐릭이에요. 라플폭 없고, 스라폭 있어요.
이거 나갔다 와야겠다, 안 나왔다.
포크, 포크.
너무 심하다.
한 발. 아니, 설만 안 주면 돼요.
발 많이 셌어요.
네, 다 됐어요.
공룡이었어요.
작전이에요, 그거. 뭐, 먼저, 아다리 봐, 와.
나이스.
아, 까비.
미션 실패.
아, 십 킬 먹었다, 나이스.
레드팀 승리.
미안, 아, 아다리 총감이, 씨발.
아, 욕 좀 하지 마세요. 유튜브 올릴 건데.
<laughs>
우리 미성년자, 우리 급식 학생들이 보면 어떡하려고.
진정, 진정해. 아, 진정해요.
아, 나 왜 이렇게 못해, 씨.
싸우는 거 같아. 뒤돌기 전에 쏘시는 것 같은데?
에? 아이, 기분 탓이야.
아, 호환자.
어, 어, 러비다.
저다. 아, 이거 셔포.
저 실각 봐요.
쇼다.
삼 단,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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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홀, 쇼다. 나이스, 라스트 내가. 라스트 내가. 라플 서열 정리. 어, 아, 예샷 피오십, 피오십.
혹시, 아, 예샷 다 맞았어.
인정. 예샷 안 갔으면 이겼는데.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예샷 안 했으면 무조건 이겼어요. 아마 왼직 한번 해주실래요? 왼직, 왼, 직구적.
하나 해주세요.
준비 좀, 준비 좀, 말해.
아, 샤프 가는 거?
죽교, 죽포.
뭐야.
어, 슛업, 슛업, 슛업!
아, 아, 고고고고고.
그냥 가, 그냥 가, 내가 째줄게.
하나, 둘, 셋. 한 방 하나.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
어, 어, 쇼다, 쇼다.
어, 어, 실각.
빠지고, 빠그. 형님, 미안해요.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작전 성공. 격자 개구리.
격겠다, 와우.
와우. 예, 기다려.
정말 머리 갈래?
아직.
남바 쪽 빠질게.
실각인가 엇각이 겹쳤고. 오케이. 슛 보는 중. 패스다. 나이스. 잘 시켰어요? 여기까지 잘 시킴.
한 번 더, 쓰리. 아, 수답. 아.
불핑 해드릴게. 예, 쇼딘, 쇼딘, 쇼딘 둘, 쇼딘 둘.
쇼딘들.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이요.
블루팀 승리.
좋았어.
<laughs> 리얼 총발. 에이케이에스면 탄 다 뛰어서 다 넣었어.
잘해주지.
아, 내가 침착하게 잘 쐈다. 나이스. 나이스, 엉망진창.
아, 이거 키를 더 해야 되는데.
수류탄 투척!
나이스.
잘했어요.
아, 실각 또 있네?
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잊지 마세요.
교환 잘해준다.
음. 어, 연락 왔다면 이기네.
아, 진짜요? 우리 다 죽죠, 그냥?
아, 아, <laughs> 아니.
아, 이거 아닌가?
에이, 에이.
저 낄까요? <laughs> 길게.
글자, 글자. 나이스. 이거 폭 끝인 것 같고, 흑룡 캐릭 있으나. 진흥용 길이 앞을. 설마 안 주면 돼요.
네.
오케이.
필산 제가 갚으러 갈게요.
네.
어, 슈터 붙었다.
앞에부터 먼저.
패스.
쇼테?
폭 있나, 조심. 아, 없어, 없어, 없어.
쇼테?
오리필?
스나까지.
어, 뭔 일이야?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에 머리 없어, 뭐, 니은자 둘.
미션 실패.
아, 개뽀해 보였어.
레드팀 승리.
아니, 테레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
슛 오픈 안 하려고 스프레이 다섯 명 뿌려놓고.
<laughs>
아, 아, 미안, 아, 미안. 얘네 또.
Revenge shot.
레이스. 레이스.
와, 나, 라스트, 라스트 연병.
왼벽, 나 정면, 정면, 왼벽.
다시야, Y자로, Y자로, Y자, Y자.
롱포. 쏘다, 쏘다, 쏘다.
반샷!
반샷, 나이스 깔파.
카파! 끝내한다요! 왜 융크무 플레이였지?
야, 이십구 킬 한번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던지고 올게요, 그러면.
음.
아, 이거 아닌가?
Revenge shot.
나이스. 이거, 라, 근데 라플 이거
인포.
주인포.
엠포 하나 좋네. 정면 있어요.
인포 하나.
인포 하나 더.
전마클, 연벽 하나. 어, 아, 너 진짜 잘한다. 나이스, 삼빠.
내박포, 포 끝.
야, 직구 까줄게. 가자.
오케이, 나 나갈게.
아, 직구 까줄게.
대각돌, 대각돌. 아, 나, 억각, 억각 하나.
아, 안 돼. 아.
대각돌.
좀 바로 한다, 원점으로.
뒤질까요?
아, 편하게. 아이, 그런 거, 아이.
그러면 유튜브 각
아, 아, 그러니까요. 편하게, 편하게. 일단 까비.
좌내 오네가 얼마나.
<laughs> 일단 답이라는데?
설마 안 주면 되잖아, 어차피.
설마 플래시백?
아, 까비.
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바로 앞이었네. 사운드.
아웃 좀.
뭐야, 사운드도 안 들렸어.
아이, 아니야, 아니야. 레드, 레드 기준에서 승광 아니면, 아.
아! 아, 대가리 존나 빡 비었네, 그냥.
아, 아.
아, 아. <laughs>
아니.
아, 센스도 없고, 씨발, 아, 뭐야.
아, 유튜브 hi.
아, 진짜 니까 모지네. 엉망, 진창이네, 진짜.
아, 유튜브 hi. 어, 왜 내가 일 등 아니야?
아, 아니, 뭐야, 이거.
왜, 왜 내가 일 등 처럼 왜?
<laughs> 갑자기.